깨진 섀도우, 내가 널 돌려놓겠어. 던던 떠더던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섀도우가 있는데요. 이게 깨졌어. 그래서 제가 이거 버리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깨진 섀도우 복구하는 방법을 좀 찾아보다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니의 뷰티 실험실에서 깨진 섀도우 복구하는 방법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깨진 섀도우, 내가 널 돌려놓겠어. 많은 영상에서 근데 보면 다시 재복구가 되더라고요. 근데 내가 또 누구야? 디바제니잖아요. 제가 직접 해봐서 진짜 복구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실험할게요. 자, 오늘 실험 때 오를 이 섀도우는요, 삐아의 7호 뽀뽀해봄. 진짜 진짜 내가 좋아하는 완전 제니의 애정템. 저는 이거 나 만약에 이거 다 쓰면은 또 살 거야. 그 정도로 진짜 좋아하는 섀도우예요. 자, 오늘 깨진 섀도우 복구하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 준비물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먼저 깨진 섀도우 솜 3장, 그리고 그냥 종이 1장, 요런 에탄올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약국에서 900원이면 구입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요 깨진 섀도우를 흰색 종이에 올려주는 거예요. 빰밤 빠바밤. 다 깨졌어. 이 다 깨진 섀도우를 종이에 넣어줍니다. 부어! 그리고 이 담아준 요 섀도우를 갖다가 잘게 으깨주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워낙 부드러워가지고 금방 하면 잘게 으깨지거든요. 뭉쳐져 있는 게 없을 때까지 그냥 이렇게 눌러서 만들어주시면 돼요. 간단하죠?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칼로 한 번씩 다 이렇게 잘라줄까? 뭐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요. 저는 좀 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칼질을 합니다. 이렇게 가루를 잘게 잘랐으면 1단계는 끝났어요. 그 다음 단계는 일단 여기에 있는 거 너무 지저분하잖아요. 요거를 한번 싹 닦아줄 건데요. 솜 있죠? 솜을 에탄올에다 묻히는 거예요. 잠깐만, 이거 안 열리는데? <laughs> 어떡하지? 이거 또 안 열려. 아, 나 진짜 이거 열어볼 생각을 안 했네. 아우, 됐다. 됐다, 됐다. 요 에탄올을 솜에다가 살짝만 묻혀주시는 거예요. 묻은 에탄올을 이렇게 깨끗이 닦아줘요. 깨끗이. 냄새가 좀 진짜 별로 좋진 않은데 그래도 나의 섀도우를 복구할 수만 있다면. 영상에선 되게 깨끗해지던데 왜 나는 안 깨끗해지니? 나는 깨끗함과는 관련이 없니? 자, 이렇게 에탄올로 한번 깨끗하게 정리해준 요 통에다가 다시 잘게 부순 요 가루를 다시 넣을게요. 요거를 왜 안 나와? 나와. 됐다. 나와라. 자, 넣습니다. 넣고 주변 정리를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넣어져 있잖아요. 이거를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. 평평, 평평. 저는 지금 이런 스파츌라 같은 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스파츌라로 뒷면으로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니까 바로 평면이 만들어지는데요. 나머지 것들을 다시 한번 빼가지고 한 올도 버리지 않겠다. 똥똥 똥똥 똥똥. 자, 요 상태에서 아까 제가 필요하다는 솜 있잖아요. 요 솜 한 장에다가 다시 에탄올을 충분히 묻혀주세요. 이렇게 충분히 묻힌 다음에 요거를 그냥 꾹 누르기만 하면 돼요. 덮은 다음에 꾹, 꾹, 똥. 오, 붙었어요. 붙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여기서 에탄올이 들어갔잖아요. 요 수분을 없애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마른 솜으로 여기를 꾹 눌러줘야 된대요. 된 것 같아. 기분 좋아. 참 쉽죠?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여기에 조금 물기가 나와요. 물기를 다 없앨 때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. 짜잔! 완성! 됐어요! 완성됐죠? 이거 봐! 그리고 여기 주변을 싹, 싹 닦아주면 이 솜인 솜 모양 때문에 이게 좀 오돌토돌하게 됐는데 확실히 된 것 같긴 해요. 발라볼게요. 잘 나와, 잘 나와. 오, 성공, 성공! 신기하다. 그쵸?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나 그러면 이왕 성공한 거 하나만 더 해도 돼? 나 또 깨진 거 하나 있거든. 자, 이번 수술대에 오를 건 웨이크메이크의 아프리콧 피치. 이왕 오늘 할 거 이것도 한번 고쳐볼게요. 꿀팁이 생각났어요. 만약에 깨진 섀도우가 많고 이러면 색깔을 조금 조합해가지고 완전 새로운 섀도우를 하나 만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은데요. 분노의 칼질! 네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깨진 섀도우 두 개나 복구를 시켰어요. 보세요. 완벽하죠? 감쪽 같죠? 이렇게 해도 떨어지지 않아요. 근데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렇게 한번 복구를 시켜놔도 잘 깨지기가 쉽대요. 그래서 충분히 수분을 빼지 않으셨다면 이렇게 열어놓고 말리는 작업을 한 하루 정도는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깨진 섀도우 복구하는 실험을 해봤는데 요 에탄올만 있다면 거의 집에 있는 것들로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손쉽게 섀도우를 복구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찾았습니다. 뭐 내가 찾은 건 아니지만 실험을 해가지고 알게 됐는데요. 어떠셨어요? 여러분들 꿀팁 가져가시나요? 여러분 오늘도 굉장히 유용했다 싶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